네, 안녕하세요. 해선개미입니다. 어제 제가 장 전에 몇 가지 이제 간단하게 커뮤니티에 글을 올려드렸는데 그 뒤로 지금까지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또 차트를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나스닥 차트입니다. 제가 이제 어제 저녁 당시에 한 파동 더 진행이 될 수는 있으나 하락 divergence를 주의해야 된다고 얘기를 드렸는데요. 이제 그 뒤로 한 파동이 나왔습니다. 상승 파동이 한 파동 나왔는데 여기서 한 번 더 치고 가줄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이제는 조금 단기적으로 조정을 생각하고 조심해야 될 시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비중을 좀 더 축소해서 지금은 선물 9개에서 6개로 줄여서 갖고 있고요. 오늘 밤 11시에 파월 의장 및 옐런 재무부 장관의 연설이 예정되어 있는데 그때를 기점으로 또 변동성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그 방향성을 그때 주의 깊게 살펴봐야겠습니다. 채권금리는 지금 20년물 계속 하락 추세에 있고 제가 봤을 때는 이 하락 채널에 하단까지 무난하게 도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더라도 이 하락 채널을 뚫고 올라가지 않는 이상은 채권금리의 하락 추세의 변화는 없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금의 경우는 어제 하루 동안 꽤 큰 조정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원래 이 파동을 1파, 2파, 3일, 3에 2, 3에 3 이렇게 치고 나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파동 카운트를 좀 조정을 해보았습니다. 1, 2, 3, 4, 5로 이미 한 파동이 끝이 나고 ABC로 조정이 나온 후에 더 가파른 파동인 3파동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지금은 골드가 반등을 해주고 있지만 재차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 염두에 두고 매매해야겠습니다. 러셀의 경우는 어제 2072까지 꽤 큰 상승이 나왔다가 다시 절반 정도를 반납하는 그런 현상이 나왔는데요. 지금 러셀의 경우도 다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ABC로 한 파동도 빠질 수 있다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제가 계속 얘기했듯이 이 지지선을 깨지 않는 한 홀딩 해볼 생각입니다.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 지지선이 손익비가 좋은 자리거든요. 이 지지선 근처에 올 때마다 사서 지지선을 이탈하면 팔고 이 지지선 그렇지 않는 이상 홀딩한다면 사실 기대할 수 있는 수익의 폭이 손절의 폭보다는 훨씬 크기 때문에 이 지지선 하단, 그 지지선과 가까운 부분에서 매수하는 것은 좋은 전략으로 보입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